반갑습니다. 저희가 입시 설명회 이런 거를 많이 못한 것 같아서 올해는 이제 서머 모집도 끝나고 해서 저희가 입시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을 따로 모셔서 좀 설명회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좀 더운 날씨에 먼 길에서 오시느라 고생하셨는데 그동안 뭐 입시에 관련돼서 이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오늘 잘 들으시고 또 많은 분이 오시지는 않은 거라 이제 좀 개별적으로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많이 가져볼 테니까요. 끝나면 좀 질의응답도 많이 하시고 또 뭐 평소에 좀 답답했던 게 있으시면 상담 신청하셔서 좀 궁금한 거 좀 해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부에는 약간 입시 관련된 그런 설명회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2부에는 저희 이제 공부선수라는 그런 학습 프로그램이 있는데, 학습 관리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 대표님이 나오셔서 학생들이 이제 학습하는 데 있어서 시간 관리나 뭐 예를 들면 어떤 목표를 설정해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공부하는 게 좋고, 뭐 자기 학습 관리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건지 그런 것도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예, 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으니까 좋은 시간 가지시고 나셔서 평소에 약간 답답했던 거 있으시면 하나씩 다 해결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이크는 없는 거죠? 아, 이거 쓰면 되나요? 아, 예. 안녕하세요. 지금 학생들이 본 건 6평밖에 안 봐서 6평 결과를 가지고 간단하게 특이사항만 말씀을 드릴 테고요. 2부에서는 올해 입시 특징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3부 쪽은 수시 관련해서 수시 원서 접수 시 학생들이 주의해야 될 사항 그거 중심으로, 그 다음 마지막으로 4부에서 전번에 2월 달에 정부가 발표한 사교육 경감 대책 등등 그 부분에 있어서 갑작스러운 변화가 몇 개 있었잖아요. 거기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 걸로 정리가 됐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일정은 봐주시면 뭐 중요한 것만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이쪽은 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일단 다음 달 한 달 남았습니다. 다음 달 8월 24일부터 9월 8일까지 수능 원서 접수 기간입니다. 이때 학생들은 이제 수능 원서 접수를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6평과 더불어 이게 더 중요한 시험이겠죠. 9평이 있습니다. 9월 6일 수요일에 9평이 있는데 요거는 이거를 보고 그 다음 주에 바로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생 인원 보시면 재학생 수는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금 6평 응시 인원입니다. 재작년, 작년, 올해 계속 감소하고 있죠. 이게 이제 한 4년, 5년 후면 이 한 학년이 20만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급격하게 인구 절벽이 오는데 지금은 아직은 30만 명대를 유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N수생 수는 오히려 전체 인구수가 줄는 반면 5만 7천, 6만 5천, 올해 7만 5천, 오히려 작년보다 1만 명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N수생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그 2부 파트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저희 이 프로그램이 나오게 된 계기부터 잠깐 설명을 드리면, 지금 정 원장님께서 앞에 이어가셨겠지만 입시에 대해서 지금 계속 바뀌어가고 있죠. 근데 수시, 정시, 뭐 입시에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하면 그 중에서 어떤 것을 우리 아이한테 적용해야 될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수원 지역이잖아요. 그럼 이제 수원 지역에서는 타 지역하고 어떤 특장점을 좀 살려가야 할지, 대신 우리 학교는, 우리 아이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저희 그 공선수는 지금 이런 입시에 대해서요, 학원과 학교, 기관의 프로그램을 많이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함께 있고요. 그 대학에 계시는 뭐 강사분들, 교수님들, 또 이렇게 현업에 계신 학원 강사분들하고 같이 진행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특목, 그다음에 기관, 각종 그 프로그램을 저희가 적용을 했는데, 이걸 통해서 지금 보시면 이런 그 대입 실적을 좀 보고 계시는데요. 이 대입 실적은 지금 한 1,000명가량이 됩니다. 근데 이 1,000명가량을 이제 제가 실제로 한 30년 동안 진행을 하면서 이 아이들을 데리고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고, 그 무엇을 어떻게를 반영한 것이 이 프로그램이다. 아마 들여다보신 적은 없을 거고, 또 학원을 학교를 다니는 아이들조차도 내가 어떤 부분을 어떻게 했기 때문에 내 짝꿍보다 성적이 안 나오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해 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그냥 내 능력 탓을 하겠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걸 다 체계적으로 쪼개냈는데, 보시면 교재 방법, 분량 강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저희 이 앱으로 진행을 한 세월만 한 4년이 되는데요. 네, 버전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오늘 여기 스카이에듀에 오게 됐어요. 그런데 이 중에 가장 저희가 해본 바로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볼 수 있는 부분이 그럼 무엇인가 하면은 이 부분입니다.
지금 효율이란 부분에 있어서 이해도, 집중도, 정답률, 과제 완성도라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서 보시면은 그 이해도나 집중도가 아이들이 이걸 체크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 스스로 퍼센트를 잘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진단을 할 때 그 항목이 누르는 그 신뢰도가요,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과제 완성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집에 가셔서 너 학원에서 숙제한 거 과제 완성도가 얼마니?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그럼 아이들이 얘기를 합니다. 엄마 다 해라고 얘기하다가 퍼센트로 말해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머뭇거리죠. 그래서 퍼센트를 때리는데 대부분의 아이들이 과제 완성도가 100이라고 말하는 아이들이 거의 없습니다.